안녕하세요. 라니스타일 라니입니다. 오늘 남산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쇼호스트 김라입니다. 뱃살 그대로 함께 왔습니다. 선생님 같이 가요. 가요. 가겠습니다. 빨리 오세요. 따라오세요. 구독자 여러분 따라오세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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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다.
우와, 예쁘다 예쁘다. 오!
와.
우와, 다들 어디 놀러 가시나 보다. 벌써부터 차 되게 많네.
그러니까요. 와, 여기 서울 한복판에, 와, 전경이 다 보이고 너무 좋네.
우와, 벌써 가을이야.
응. 우와.
세상에. 울고불고 놀고불고 시작됐다. 너무 좋네.
오늘 여기 같이 올라오니까 어때요? <clears throat>
아니, 여기까지만 올라왔는데도 벌써 땀이 맺히기 시작했고, 아, 사실 주말에 되게 자고 싶은데. <laughs> 올라오기 완전 잘했다.
<laughs> 잘 나오셨어요. 너무 잘 나오셨어요, 정말. 예.
네.
좀 이따가 이제 더 올라가면, 뱃살, 팍팍, 팍팍.
그러니까 살을 진짜 부셔버리고 싶은데.
예. 예. 부셔버립시다.
공기도 좋으니까 정상까지 다시 다시 힘내고 힘내고.
예. 화이팅!
아우, 근데 벌써 힘들어. 안녕. 안녕하세요. 예, 예, 예.
먼저.
반갑습니다.
잘 마음에 드는 사람만 말씀 이렇게 많고. <laughs> 바쁘다 보니까 내가 그 카스트에 있는 그 매니저 까만 옷 입고 거 너무 예뻐가지고 세상에 여기 있잖아요.
언제지?
좀 그 안에 까만 거 입은 거 너무 예뻐가지고 너무 너무 예뻐서 내가 세상에 몰라.
그거 몇 년 전인데도 아마 어렸을 거예요. 응.
누가 보면 20살인 줄 알겠어.
<laughs> 응.
너무 예쁜 거야. 그래갖고 내가 반해가지고 내가 이 사진 막 제가 예전에도 더 예쁜 사람 있어갖고 제가 아나운서거든요.
응.
근데 예쁘니까 키는 같은데 응.
이걸 또 저 팩스로 돌리실 거 아니야. 오! 이런 데도 있어요?
우와 너무 좋아.
아니 여기는 뭐야?
<laughs> 소나무.
와, 아니 곳곳에 예쁜 게 진짜 많다. 그러나
아, 쉴 게 아니라, 아, 아니.
이제 근데 너무 힘든데. 아, 힘들어.
쉴 게 아니라 제가 먼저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물통이고요. 이거는 대박 조금 마셔가지고.
이렇게 이것도 좋다. 물도.
네, 이거 없어도 맨손으로 하면, 물론 맨손으로 하면, 맨손으로 이렇게 스쿼트를 해도 되는데, 별로 간에 기별도 안 가네요. 그래서 이거 좀 무거운데 이거가 2리터인가? 2.3리터구나. 2.3리터인데 얼음물이에요. 제가 시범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와이드 스쿼트를 <laughs> 이렇게 하면 되게 웃겨. 하나, 둘, 셋, 오, 다리가 뽀그네요, 그냥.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해서 버티기 한번 해보세요. <laughs>
나도?
뱃살.
나도.
뱃살 빼는데 최고예요.
나 안 하면 안 돼?
다이어트 진짜 좋아요. 저도 그렇게 먹어요. 껍질째, 예, 삶아요.
삶아요?
그 물에다가, 물에서 삶으면 말랑말랑 하잖아요.
응.
그거를 한쪽 아니고 막 반쪽이든 뭐 대여섯 알 이렇게 먹으면 매일매일 그렇게 먹으면 진짜 좋고요. 위 안 좋은 사람은 마를 갈아서 먹으면 되게 좋아요. 말. 말을 이제 인터넷에서 구매해서 저는 위가 예전에 안 좋았을 때 요구르트에다 넣고 얼려가지고 이거 한 토막씩 제가 또 요구르트 갈아서 먹었는데 그렇게 먹으면 정말 껍질가
이쪽으로 안 보이게 해야지.
네, 다 왔어. 이제 내려갈 일만 남았네.
오, 특이하다.
응, 오, 시원해. 응.
네, 그러니까 드디어 이제 여기만 더 내려가면 끝이라면서요.
오늘 어땠어요? 응, 응, 응.
아, 진짜 사실은 운동이 이게 될까 싶었는데 이유를 알았어.
제재 운동. 응, 응,
뭐냐면 남산이 저는 제가 이렇게만 갔다가 바로 내려왔던 거고 이렇게 둘레길이 많은지도 처음 알았고요.
응.
여기 둘러보면서 단풍도 보면서
경치도, 응, 응. 시내 물소리도 듣고, 응,
항상 주말에 여행은 지방을 가야 된다고만 생각했는데 너무 기분이 리프레시 돼서 좋고 운동도 되고.
응. 운동도 되고. 운동도 되고 지금 2시간 정도 걸은 것 같은데 2시간 걸은 느낌이 전혀 별로 없죠.
아니, 완전 땀이 그러니까 송글송글 맺히다가 또 식었다가 다시 맺혔다가 하는 이유를 알았어요.
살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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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계단도 있고 흙길도 있고 그리고 일반 길들도 있는데 다리 안 아프게 좀 쉬어갔다가 요만큼 가면 계단. 그리고 너무 귀여운 건 사람들이 힘든 부분에다가 같이 숫자 써놓은 것도 너무 귀엽고, 네, 꽤 많이 걸었고 꽤 많이 공기를 마셨고 꽤 많이 쉬었고.
네. 음. 네, 맞아요. 계단에다가. 오늘 운동 제대로 됐죠?
네.
운동 너무 제대로 됐고, 다음에 또 한번 또 올까요?
네. 다음에는 남산 말고 다른 산을 좀 가보고 싶어요.
네. 다른 산을? 네, 오케이, 오케이.
예, 한국의 예쁜 곳들을 가봤으면 좋겠고, 저도 사실 아직은 뚱뚱한데 다이어트 돼가는 모습을 좀 많이들 보여드리고 싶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앞에 자리가 지금 5지만 4가 되는 날까지의 재미난 이야기들도 좀 들려드리고 싶고요.
음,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음, 음. 좋았어요. 네, 저도 좋았어요.
네네네. 네, 다음 산은 기대하겠습니다.
네, 파이팅!
네, 화이팅!
파이팅! 아, 안녕하세요.
안녕! 네.
오늘 남산 워킹을 해보니까 너무 좋아요. 일단 날씨도 좋고, 일단 별로 춥지도 않고요. 딱 운동하기 좋은 날씨예요. 여러분들 한번 와보시고요. 정말 오늘 너무 좋았어요. 재밌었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